한국인들은 빠른 것으로 유명합니다. 어느 나라 누구보다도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속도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만 빠른 게 아닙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그저 빠르게 움직이는 한국인들이 포착되며 해외 언론들마저 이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한국인들의 디엔에이에 무엇이 잠재되어 있길래 이런 특이한 행동을 하는 걸까요? 몸이 먼저 움직였어요. 경기 광주시 비탈길에서 일 톤 트럭 한 대가 돌진하듯 빠르게 내려갑니다. 자세히 보니 운전자가 없는 빈 트럭인데요. 순간 한 남성이 번개처럼 빠르게 튀어나갑니다. 자칫 자신이 다칠 수 있는 위험천만한 상황. 남성은 차량 문을 잡을 듯 말 듯 아슬아슬하게 따라 뛰었고 가까스로 문을 열고 올라탄 뒤 브레이크를 밟아 트럭을 멈췄습니다. 이 트럭을 멈춰 세운 건 잠시 길가에서 휴식을 취하던 평범한 회사원 남성이었습니다. 트럭이 움직인 곳은 학원가였고 학생들과 학원 차량 등이 많이 다니는 곳이라 누군가 트럭을 멈추지 않았다면 이 차, 삼 차 대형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이 트럭은 경사로에 주차된 상태였는데 운전자가 깜빡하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제대로 채우지 않고 내린 것입니다. 내리자마자 트럭이 움직이는 것을 본 운전자가 이를 멈추기 위해 트럭을 붙잡았지만 비탈길에 가속도가 붙으면서 더 빨라졌습니다. 운전자는 죽을 힘을 다해 트럭을 붙잡은 채 함께 뛰고 있었는데요. 남성은 위험천만한 내리막길에서 어르신이 트럭 옆에서 끌려가고 있는 걸 보니 아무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사고를 막아야 한다는 생각에 몸이 먼저 움직였습니다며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그는 사무실에서 잠시 휴식을 하러 내려온 상태라 슬리퍼를 신고 있었기 때문에 트럭을 따라 뛰던 과정에서 발목 골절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입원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도 별일 아닙니다. 그 상황을 목격했다면 누구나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라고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몸만 빠른 게 아니라 순간적인 판단도 빠릅니다. 경기도 성남의 한 도로. 한 청년이 갑자기 벽돌을 들고 도로로 뛰어듭니다. 검은색 승용차를 향해 뛰어간 청년은 인정사정 없이 벽돌로 창문을 내리찍어 깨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찍어도 유리창이 꿈쩍도 하지 않자 잠시 주춤하는데요. 그 순간 반대편 상가에서 달려온 남성이 망치를 건네줍니다. 망치를 받아 다시 창문을 깨기 시작한 청년은 손이 피투성이가 된 줄도 모르고 계속 찍습니다. 마침내 유리창을 깨는데 성공합니다. 자동차 주변에 몰려들어 안절부절 못하던 시민들은 청년이 뒷창문을 깨자마자 달려들어 문을 뜯어냈고 시동을 꺼서 차를 정차시켰습니다. 운전석에는 가속 페달을 밟은 채로 의식을 잃은 운전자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시민들이 사고 의심 차량을 발견한 뒤 유리창을 부수고 사람을 구해낸 다음 사고 차량을 갓길로 옮기기까지 소요된 시간은 단 이 분이었습니다. 경찰과 일일구 구급대도 도착하기 전이었죠. 시민들은 어떻게 단 이 분 만에 사람을 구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기다리던 청년은 중앙선을 넘어 역주행을 하는 검은색 승용차를 발견했습니다. 돌진해온 차는 맞은편에서 오던 차량과 부딪힌 뒤에야 그 자리에 멈춰섰는데요.
삼십 미터나 떨어진 곳에 서 있었지만 타이어가 멈추지 않고 연기가 나는 것을 보자 운전자가 의식을 잃었기 때문에 가속 페달을 그대로 밟고 있다는 것을 바로 눈치챈 것입니다. 그래서 청년은 달려가는 도중 창문을 깰 만한 것을 찾았고 벽돌을 주워들고 뛰는 동안 일일구에 전화까지 걸었습니다. 덕분에 위급 상황이었던 운전자는 병원에 도착해 잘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청년은 창문을 깨는 도중에 유리파편들이 손에 박혀 양손 검지 인대가 찢어져서 수술을 받으러 갔습니다. 생업을 중단해야 해서 조금 불편한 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달려나가 누군가를 도운 일에 후회는 없습니다. 그 자리에 있어 도울 수 있었다는 게 감사한 마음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왜 자신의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 감사하다라고 말하는 걸까요? 이는 국내에서 일어난 일들뿐 아니라 한국인만이 가진 특성이 아닐까 싶은데요. 최근 미국에서도 몸이 먼저 튀어나간 한국인 가족들 덕분에 현지에서 눈물로 감사를 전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미국 텍사스주의 한 가게에서 여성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바로 옆이 태권도장이었던 거죠. 태권도장에는 한국인 관장 외에도 다섯 명의 가족 모두가 유단자였습니다. 이들은 곧장 현장으로 달려가 범인을 제압했는데요. 현장에 도착한 곤잘레스 보안관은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광경에 기절할 뻔했다고 합니다. 경찰관들이 현장에 출동했을 때 태권도 사범들은 아무 일 없다는 듯 가해 남성을 바닥에 누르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해리스 카운티 에드 곤잘레스 보안관은 조사 결과 태권도 사범들은 범죄 현장을 목격한 순간 망설임 없이 돌진했습니다. 빠르게 가해 남성을 덮치고 피해 여성을 떼어냈습니다. 제압당한 남성은 안관장의 팔을 물고 강하게 저항했습니다. 하지만 태권도 사범들은 평소 훈련한 기술을 활용해 그를 단번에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 신속하게 행동해주신 용인 태권도장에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 내에서 큰 화제가 되며 여러 방송사에서 보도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What? You couldn't ask for a better rescue team. Sheriff Ed Gonzalez posted this picture of a family of Taekwondo instructors who knew what to do to help a stranger.
Well, Mia, authorities believe a woman was being sexually assaulted in the business next door to this martial arts dojo. Thankfully, the family that owns Yongin Taekwondo was able to step in and use their skills to detain that suspect until the sheriff's office arrived.
Stand up!
All families fight, but for the An family, it's a way of life and the family business.
I mean, it's my everything. Uh, I started when I was four.
Ready, hands up!
Still, this family couldn't have imagined just how important their years of Taekwondo training would be until yesterday.
Show me!
When the Ans were coming back from a late lunch around four P M, twenty-year-old Simon says he heard screams at the Cricket Wireless store next door.
And the second scream, yeah, we knew it was like a cry for help.
When they opened the doors, twenty-two-year-old Hannah says they saw something horrible.
And I saw a man on top of a woman.
And the woman is on the ground.
오케이, 차려!
After that, it only took a moment for their dad, Grandmaster Han An, to jump in. He grabbed the suspect and took him down.
And he just, he just kept him in the corner. He just kept pushing down.
Automatic self-defense, automatic taekwondo style.
Simon and his brother, eighteen-year-old Christian, also stepped in to help, while Hannah and her mom Hong took the woman back to their dojo.
Making sure that she's okay, 'cause she needed that after that experience.
According to Sheriff Ed Gonzalez, when deputies arrived, that suspect, identified as nineteen-year-old Alex Robinson, was still pinned to the floor.
He was clawing his way out. He bit my dad.
Tonight, back at the dojo, Grandmaster Han didn't seem too rattled by any of it.
Yeah, of course, I'm very proud of my family.
His family just grateful, they tell me, to have been in the right place at the right time. When it comes to being called heroes.
I think everybody's calling us that, but still, I think anybody can do it.
영상을 본 현지인들은 히어로가 늘 망토를 두르고 나타나는 건 아니네요. 이거 영화 이야기 아닌가요? 고마워요 태권도 영웅들. 이 뉴스를 듣고 열네 살 저희 아이가 태권도장에 등록했어요. 기적과도 같은 일이네요. 영화 이야기인지 착각할 만큼 비현실적인 사람들의 이야기네요. 그녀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라며 칭찬과 감사가 이어지고 있죠. 한국인들은 겉으로는 무뚝뚝해 보이고 귀찮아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누군가가 위기에 처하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아무런 계산 없이 달려들어 도와주곤 합니다. 이런 한국인들의 행동이 외국인들 눈에는 영화 이야기나 기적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